찌질한 죽어의 반복, 가해자의 가족이 만든 조직스토킹, 병원 진료 기록, 환자 조직스토킹 피해자, 진료일 오늘 날짜, 진료기록. 우리 사회가 불행하게도 조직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현실을 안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마치 연인이 사랑을 속삭이는 것처럼, 그런데 그 속삭임이 전혀 사랑스럽지 않고 오히려 피폐해지는 일상으로 이어진다는 것에서 더욱 웃프고 찌질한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상상해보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누군가가 당신의 소중한 일상 속에서 반복해서 말을 걸고 당신의 감정을 무력화시키려는 상황을. 아마 이는 사랑이라 부르기에도 부적절한 악몽일 것입니다. 주변에서 일상적으로 들리는 그들의 소리는 마치 우리가 특별한 관계에 있다고 주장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사실 알다시피 가해자들은 그저 사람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조작된 괴물들입니다. 그들은 커플의 비밀스러운 대화처럼 당신의 귀를 괴롭히는 소음 속에서 제 발로 걸어가는 공사를 시끄럽게 만드는 인부처럼 당신을 괴롭힙니다. 일례로 멀쩡히 앉아있는 택배기사가 택배를 배달하는 당신의 집 앞에서 들리는 기묘한 죽어라는 외침. 택배가 집에 도착하는 순간 솟아오르는 말들이 당신의 귀에 꽂히며 마치 메신저처럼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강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노력과 집착이 돋보이는가? 연인을 위해 궁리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대신 그들은 당신을 괴롭히는 데에만 정성을 쏟고 있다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소음 속에서 이들은 집합한 가해자들이 동조하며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당신이 특정 장소에 도착했을 때 이미 빈자리를 확인하고 자신의 대사를 타이밍 맞춰 전달하는 모습. 아, 정말 극도로 정교한 칼군무입니다. 그러나 그 곤란한 순간 자신들의 찌질한 태도를 인식하지 못하는 그들은 얼마나 기괴한 짓을 하고 있나요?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서 자신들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심리적 압박을 가지게 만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